네, 안녕하세요. 수학과 윤혜령입니다. 제가 지금 받은 어, 문제는 어, 중삼에 나오는 이 차 함수 부분인데 중이 때 배웠던 경우의 수 확률이라고 하는 단원하고 좀 이렇게 결합이 된 문제여서 중이 때 배웠던 내용 조금 필요하고, 그 다음에 이제 이 차 함수 문제이기 때문에 이 차 함수 그래프에 대한 얘기를 알아야지 해결할 수 있는 문제라서 어... 근데 이게 개념은, 문제는 굉장히 짧아 보이고 쉬워 보이지만 중간에 계산하는 과정이 이제 공부를 좀 한 아이들과 그다음에 그러지 않은 아이들하고 좀 차이가 있기 때문에 얘는 중삼 구십 점대 이상 아이들을 위주로 해서 한번 설명을 해볼 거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이 문제가 음 조금 이제 다르게 변형이 됐을 때는 사실 이제 좀, 좀 쉽게 나왔을 때는 그 밑에 있는 아이들도 할 수 있는 문제이기 때문에 개념 설명부터 먼저 이렇게 체크포인트 정확히 잡고 그 다음에 문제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까도 말했지만 얘는 이 차 함수 문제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처음 나온 얘기가 주사위를 세 번 던져서라고 얘기를 했기 때문에 중이 때 두 개에서 하나가 더 많아진 상태입니다. 그러면 이제 체크포인트 첫 번째로 먼저 생각한 건 뭐였냐면 주사위라고 하는 거에 대한 특징이 있는데 주사위 둔 A, B, C에 대해서는 얘네들의 값은 일, 이, 삼, 사, 오, 육이라고 하는 것을 절대 벗어나서 생각하면 안 된다라는 거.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 부분을 생각해야 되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이제 계산해야 되는 마지막이 확률이거든요. 근데 확률이라고 하는 거는 이제 전체 가지수분의 지금 제가 생각하는 사건인데 그 사건의 가지수는 이제 경우의 수를 가지고 몇 가지인지 이제 생각을 할 거고, 주사위를 두 개 던졌던 삼십육 분의가 아니라 세 개이기 때문에 육 곱하기 육 곱하기 육이 이백십육 분의 이렇게 나오는 거 먼저 알고 지금 문제에서 이 가지수가 몇 가지인지를 한번 계산을 해볼 텐데, 자, 이제 세 번째 체크 포인트는 이제 질문 끝에 나와 있습니다. 이 차 함수가 X축과 만날 확률인데 지금 보면 아까도 말했지만 그 에이비씨가 지금 양수기, 양수라서 A가 양수입니다. 그러면 그래프를 그렸을 땐 아래로 볼록이기 때문에 X축과 만난다고 생각하는 경우는 우리가 이렇게 두 점에서 만날 때와 그 다음에 한 점에서 만날 때 이 두 가지를 한번 생각할 거고, 이 차 함수를 우리가 보통은 이제 소문자 에이비씨로 많이 쓰는데 지금 문제 나와 있으니까 대문자로, 대문자로 에이엑스 제곱 더하기 비엑스 더하기 씨라고 했을 때 혹시 어떨 때 두 점에서 만나고 한 점에서 만난다라고 얘기하는지 한번 얘기 좀 해주실 수 있을까요, 유미연 선생님?
네, 판별식 어떻게 부를까요? B의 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. 두 점 만났을 땐 영보다 크다. 그 다음에 한 점이었을 땐 같다라고 하는 거를 같이 계산을 해줘야 되고, 자, 이제 이거를, 이것만 알고 있으면 이제 계산을 하는데 이게, 이게 조금 아이들한테 문제 푸는데 좀 어려움이 있었던 것 같아요. 만약에 이게 그냥 한 점에서 만난다든지 중근이었다면 아이들이 등식이 있는 부분은 굉장히 쉽게 계산을 하는데 이게 부등호로 바뀌면서 이 부등식을 푸는 거는 이제 가지수가 좀 많아지거든요. 그래서 요것 때문에 조금 시간이 걸릴 것 같습니다. 네, 그래서 이제 이거를 삼 분 놓고 한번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차 함수가 y는 에이엑스 제곱 더하기 bx 더하기. 자, 이제 상수항이 조금 특이하게 나왔는데 상수항이 c 더하기 이라고 나왔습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여기에서 우리 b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에서 c는 이제 c 더하기 이라고 생각을 할 거니까 그러면 우리 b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 그 다음 c를 c 더하기 이를 하면 이게 영보다 크거나 같다. 자, 그 다음에 이제 이 항을 전부 다 우변으로 넘겨보겠습니다. b제곱, 여기가 사 에이에 c 더하기 이라고 이제 계산을 할 텐데, 자, 아까 처음 제가 얘기했던 게 A, B, C가 주사위이기 때문에 일, 이, 삼, 사, 오, 육을 생각한다고 했는데 A하고 B는 그렇게 하겠습니다. 그런데 여기 C 더하기 이는 그냥 제가 좀 따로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C 더하기 이 같은 경우에는 자, 여기가 일, 이, 삼, 사, 오, 육이 들어간다고 하면 얼마부터 시작을 해야 될까요? 삼부터 보면 삼, 사, 오, 육, 칠, 팔. 그래서 가장 작은 값, 가장 큰 값을 좀 잘 기억하고 있어야 될 것 같아요. 왜냐하면 일부터 육까지라고 하는 거는 이제 좀 쉽게 생각하는데 얘는 중간에 삼부터 팔까지, 그 다음에 우리 A라고 하는 값은 아까 그대로 일, 아, A하고 B의 값은, A와 B의 값은 일, 이, 삼, 사, 오, 육이라고 하는 걸 가지고서 B제곱 사 에이, 그 다음 여기가 C 더하기 이라고 하는 거를 한번 계산을 해보겠습니다. 먼저 우변 그 A, B, C를 뭐 일, 일, 일부터 다 넣어보는 게 아니라 먼저 B의 값에다가 먼저 일부터 넣어볼게요. 자, 일 제곱 해보면 좌변이 지금 일이 나왔으니까 우변이 일보다 작거나 같아야 되지만 여기엔 사가 있습니다. 그러면은 곱하기를 했을 때 사보다 무조건 크거나 같게 나오니까 일 제곱인 경우에는 찾을 수가 없을 것 같고요. 이 제곱 한번 가볼까요? 어, 사가 나왔으니까 얘도 사가 있어서 잘하면 사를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. 근데 사 곱하기 일 곱하기, 아까 C 더하기 이를 얼마부터 계산하자고 했냐면 삼부터 계산하자고 했으니까 여기가 일 곱하기 삼이 되면 사보다 작거나 같다는 말을 역시 할 수가 없겠네요. 자, 이제 삼 제곱 한번 가보겠습니다. 자, B의 값을 삼을 넣어서 계산을 하니까 사 곱하기 일 곱하기. 자, 아까 C의 값은 역시 삼부터인데 역시 구보다는 얘가 더 크게 나와서 삼 제곱도 나오지 않습니다. 자, 이제 사를 한번 제곱해 볼게요. 자, 사를 제곱해 보면 얘가 이제 십육이겠죠? 그러면 사 곱하기 일 곱하기 C의 가장 작은 값을 삼부터 넣어보면 십육, 십이 성립하네요. 자, 그러면 사 곱하기 일 곱하기 그 다음 사를 넣어보니까 여기서 딱 십육. 그 다음부터는 더 크게 나오니까 계산하지 않아도 돼요. 자, 오의 제곱 갈게요. 자, 그러면 이제 여기가 사 곱하기 일 곱하기 하면 여기 얼마부터 가야 된다고요? 삼부터 가야겠죠. 삼. 이십오고 십이니까 가능합니다. 그럼 여기가 사 곱하기 일 곱하기 사를 가면 십육이니까 가능하고 사 곱하기 일 곱하기 오를 가면 아직 이십이니까 괜찮아요. 사 곱하기 일 곱하기 여기를 육을 가면 어떻게 될까요? 이십사니까 이십오보단 작아요. 자, 그런데 그 다음으로 넘어가게 되면은 이제 칠, 팔은 안 된다는 거 알겠고, 혹시 얘를 조금 크게 하면 여기가 얼마부터 가능하다고 그랬죠? 삼, 다시 삼. 그럼 얘가 얼마인가요? 이십사. 얘도 되나요, 그러면? 되겠죠? 근데 여기가 다시 이 곱하기 사를 해버리면 커지니까 그 뒤로는 하지 않을 거고요. 우리 여기를 사 곱하기 삼을 하면 얘는 삼부터. 근데 다시 또 안 되니까 지울게요. 자, 이제 육, 마지막으로 B를 이제 육을 넣어보는데 사 곱하기 일 곱하기 삼을 넣을 거요, 넣을 거고요. 그럼 여기가 아마 많이 될 것 같아요. 사, 그 다음에 사 곱하기 일 곱하기 해서 오, 사 곱하기 일 곱하기 육 다 되고 일 곱하기 칠도 되고 사 곱하기 일 곱하기 팔도 되고요. 그 다음에 여기가 사 곱하기 이 곱하기 갔을 때는 삼, 역시 삼십육 적죠? 사 곱하기 이 곱하기 사 하면 얼마일까요? 이게 삼십이. 그리고 사 곱하기 이 곱하기 오로 가면 얼마가 되나요? 이게 사십, 사십이면 삼십육보다 크니까 지우고, 그러면 사 곱하기 여기를 삼, 삼 곱하기 사로 갈까요? 아닌데? 중간에 잠깐만요. 삼 곱하기 여기를 얼마로 가야 되죠? 그러면 삼으로 가야 되나요? 그러면 여기가 딱 얼마? 삼십육. 근데 이제 이 이후로는 값이 더 커지기 때문에 더 이상은 계산하지 않아도 될 것 같아요. 왜냐하면 혹시 싶어가지고 사 곱하기 사 곱하기를 가면 여기 얼마야? 삼. 커지기 때문에 그 뒤에는 확인하지 않겠습니다. 그리고 아까도 얘기했지만 에이비씨 순서상 찾는 것보다는 지금 이게 성립하는 게 몇 가지인지 가지수를 보는 거였으니까 지금 B를 사로 넣었을 때 두 가지, 그 다음에 오로, B를 오로 넣었을 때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가지가 나오고, 그 다음에 육을 넣었을 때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 가지가 나왔으니까 지금 모두 몇 가지인가요, 그러면? 열여섯 가지가 나올까요? 그러면 확률은 이백십육분의 열여섯이 되니까 약분을 하게 되면 이십칠분의 이가 나오겠습니다. 맞나요? 네. 자, 이 문제는 조금 등급이 낮은 아이들이 해결하기에는 사실 주사위 세 개 계산하는 거는 중학교 아이들한테, 잘하는 아이들한테는 괜찮지만 좀 못하는 아이들한테는 좀 어려운 문제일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아까도 말했지만 이 부분이 좀 어려워졌던 거가 C가 아니라 C 더하기 이라고 하는 값을 가지고 계산을 해야 돼서 어려웠던 거기 때문에 혹시 이 문제를 이제 저는 이렇게 학교 난이도는 있는데 아이가 수학을 좀 못한다 싶으면 이 부분을 그냥 C라고 변형을 시켜가지고 연습을 시켜줘도 괜찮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, 그 다음에 또 아까 이 문제가 또 어려웠던 가장 큰 이유는 그냥 등호가 되어 있는 부분이면 중근이면 아이들이 쉽게 접근을 하지만 이게 부등호로 되어 있다 보니까 처음부터 막 찾아줘야 되는 좀 어려움이 있어서 만약에 낮은 등급의 아이들한테 이거를 만약에 풀려주고 싶으면 이 부분이 서로 다른 두 점이 아니라 X축과 만나는 게 아니라 그냥 뭐 한 점이라든지 중근 같은 걸로 좀 바꿔서 좀 풀어주면 좀 아이들이 쉽게 접근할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 이 문제는 지금 제가 봤을 때 출제 빈도는 어, 이차 함수에서 해야 되는 그래프 성질이라든지 그 다음에 뭐 경우의 수하고 응용된 걸 생각해 본다면 어, 출제 빈도는 제가 봤을 때 좀 높다라고 생각해서 오 점 중에 오 점을 주고요. 그 다음에 난이도 부분은 어, 낮출 수는 있겠지만 현재 지금 이 문제 상태에서는 오 점 중에 사 점이라고 생각이 됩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